네, 이제 무기에 있는 것들 2편인데요. 대신기전, 아까 말했던 대신기전이 길이가 이따만큼 되고 제일 위에 있는 건데 길이가 이 정도여서 카메라에 겨우 잡히네요. 큰 길이가 이 정도 되는데요. 저게 가장 사정거리가 넓었다고 하고요. 그 아래에 중신기전, 제일 긴 거 아래 중신기전인데요. 신기전에서는 저걸 발사했다고 하고요. 제일 작은 소신기전 저거는 개별적으로 발사했다고 해요. 현자총통이 얘는 대포고요. 대포. 그 옆에 철창 같은 게 있는데 철칠려라고 해요. 이거는 철활, 그냥 철대포활이고 제일 가운데에 있는 게 비격진 철레라고 해가지고 시한폭탄인데 꽝 하고 나와가지고 이게 심지가 타다닥 하면서 이 터지는 걸 이제 터지는 시간을 조절할 수가 있다고 해요. 이게 터지면 유리 조각이나 그런 철 조각들이 사방으로 다 튀어나간다고 하네요. 그 옆에는 화약통, 화약을 그냥 넣어놓는 통이고요. 옆에 화살입니다. 화살. 이 화살, 우리나라의 화살이 각궁이라고 하는데요. 뿔 각자에다가 활궁이에요. 뿔로 만든 화살이라는 건데 제일 오른쪽에 있는 건 좀 정상이어 보이는데 옆에 있는 건 뭐지 생각할 수 있을 건데 저 오른쪽에 있는 거를 활 12죠. 줄을 빼고 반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렇게 해서 쏘는 거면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 놓은 거예요. 그게 각궁이고요. 요 옆에 농로 노라고 돼 있는데요. 이거 엄청난 석궁같이 돼 있는 건데요. 이거를 요 줄을 저기다 걸어놓고요. 그리고 화살을 딱 해놓는 거예요. 그리고 방아쇠 같은 걸 탁 당기면 이제 화살이 더 강력한 힘으로 나가는 거죠. 수노기요. 요것도 비슷한 겁니다. 그 위에는 이제 그 위에 효시 각도 이거 뭐야? 막지 얘도 현진이라고. 그 위에는 좀 독특한 화살들이 있고요. 그 아래에 그 편전이라고 짧은 화살이 있는데요. 저 짧은 화살은 이제 저게 더 세요. 저게 더 세다고 합니다. 근데 저거를 하면 너무 짧으니까 저 대나무 통에다가 넣어서 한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좀 이따 그리고 이제 저기에 이순신 장군님의 학익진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게임을 선택해주세요.
중자지를 펼쳐 적들을 한산도로 유인하라. 뱃머리를 돌려라. 일자리를 형성해 적들과 맞서라. 학익진을 펼쳐라. 적들을 포위해 공격하라.
한도 아닌가? 적들이 정확히 구분하는 폭탄이 발사됩니다.
적들이 몰려온다. 물러서지 말고 용맹히 맞서 싸우자.
엄마 제가 올게요.
적의 수가 얼마 남지 않았다. 조금만 더 힘을 내자. 승리했다. 우리가 왜군을 무찔렀다.
네, 이제 한산도 대첩 체험을 해봤는데요. 저게 나오는 걸로 보면 어떤 식으로 대첩이 진행됐는지 제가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우리나라의 전선인데요. 우리나라의 전선인데요. 이제 판옥선이라고 해서 얘는 아까 한산도 대첩 체험 그걸 보면요. 우리나라 배들이 180도를 뺑글 돌아버리잖아요. 일본 배였으면 그걸 못해요. 왜냐? 일본 배는 요렇게 돼 있어요. 배 밑면이 요렇게 뾰족하게 돼 있어가지고 자칫 돌다가 넘어져요. 그래가지고 걔들이 뒤로 돌고 막 그래서 도망을 못 쳤던 거고요. 우리나라 배는 넓적해가지고 일본 배들은 상륙전에 능했기 때문에 빨리 가가지고 딱 상륙을 딱 해서 칼싸움으로 그냥 딱 해버리는 게 일본 작전이었는데 우리는 좀 느리긴 요렇게 돼 있어가지고 좀 느리긴 한데 안정적으로 커브를 칠 수 있어가지고 작전이 가능했던 겁니다. 이렇게 노적기도 있는데 시간상 안 하는 게 낫겠네요. 그럼 안녕.